안녕하세요. 앞뒤가 똑같은 전주 중고자동차 전문딜러 카마스터 나정열입니다. 오늘 제가 안내해드릴 차량입니다. 2021년 9월 등록한 22년형 더뉴 봉고3 킹캡 LPG GLS 등급입니다. 이 차의 특징은요, 첫째, 주행거리가 14,000km로 매우 짧아 신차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둘째, 연료가 LPG다 보니까 주행시 조용하고 정숙합니다. 셋째, 통풍 시트, 크루즈 컨트롤, 차선 이탈, 전방 추돌 방지 등 옵션이 빵빵하고요. 네, 내외관 깨끗합니다. 타이어 90% 이상 남아있고요. 라이트 깨끗하죠. 신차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전방, 네, 차선 이탈 감지 센서 있고요. 라이트 깨끗, 실내 보여드리겠습니다. 도어 트림 깨끗하고 밝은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고요. 네, 조수석 에어백 들어있고 내비게이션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네, 통풍 시트, 시트 열선, 핸들 차선 이탈 센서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요. 엔진룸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깨끗하고 좋습니다. 엔진 소리 암자만 아주 정숙하니 좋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전화나 문자 주십시오. 앞뒤가 똑같은 전주 중고자동차 전문딜러 카마스터 나정열이었습니다.